지난 14일이 세계 헌혈자의 날이었습니다. 대한적십자사 인천혈액원은 시민들에게 헌혈의 소중함을 알리면서 헌혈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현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곳은 인천시 남구 주안역 인근에 위치한 헌혈의 집입니다. 과거 딱딱한 분위기와는 달리 휴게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. 이곳의 헌혈자들 대부분은 자발적으로 찾아옵니다.
93년도에 당신의 헌혈이 한 생명을 살린다는 표어를 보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혈액, 건강한 사람이 줄 수 있는 이런 것이 아닌가.
젊은 세대의 참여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.
그냥 다른 힘든 사람들 도와주기 위해서 헌혈한다고 생각해요.
인천 혈액원은 헌혈의 집 7곳을 운영하며 헌혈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.
혈액이라는 것은 어떤 다른 물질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헌혈을 통해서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인천대교도 헌혈 참여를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. 헌혈의 날인 지난 14일 오후 8시부터 1시간 반 동안 다리 전체를 붉은색 조명으로 점등했습니다. 경인방송과 NIB 남인천방송도 올해부터 헌혈 참여를 돕기 위해 아름다운 드라큐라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. 헌혈은 이웃에게 생명을 전하는 고귀한 나눔입니다. 인천시가 다 함께 헌혈에 동참해 사랑이 충만한 도시가 되기를 기원해봅니다. 경인방송 이현준입니다.